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민선이고요. 경이고요. 쟨 안 찍어야지. 저기 한 분 더 계세요.
어 힘들어. 어 힘들어.
아, 저거 짐 들어줄걸.
호텔 시계 믿지 마시고 핸드폰 시계만 믿고 다니시고요. 그리고 체크인할 때도 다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도착했습니다.
저격 나쁘지 않은데?
드시면 좋아요.
아, 그래. 좋은데?
야, 더블 아니고 트윈이어서 더 좋아.
더블 아니야? 어?
응?
어? 좋다.
그치?
진심. 야,
티비도 있고. 야, 여기 괜찮은데?
아니 왜 이렇게 다 별...
야, 옆에서 의자 두 개 갖고 와가지고 여기서 먹어도 되겠다.
어. 야, 근데 왜 이렇게 룸 컨디션 별로라고 그렇게 사람들이.
아니, 룸 컨디션 개 좋은데 왜?
경희 씨 조금 나와봐 주실래요? 제가 한번 찍을게요.
네. 네.
아니, 얼마나 얼마나 대단한 오성급 호텔에서 주무셨길래
화장실. 응. 야, 욕조도 있고.
룸 컨디션이 별로라고 그렇게 막 자자하더라고요. 자, 제가 열게요.
네.
따라따라따. 오!
오!
오! 오, 좋은데? 오.
오호!
오. 우와.
와!
<laughs> 좋다, 근데.
와, 수영장에 사람도 있어.
우리 아침에 여기서 모닝커피 마셔도 좋겠다.
야, 너무 좋아.
아까 거기서 뭐 커피 판다고 했지?
어, 맞아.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그리고 여기 뭐 그거 없을까?
뭐?
커피, 드립커피 같은 거?
그건 없나 봐.
그래? 저희 뭐 하는지 말해줄 사람.
저희 사이판 왔어요.
저희 여기 한국 아니고요. 저희 사이판이고요. 장마 아니고요.
어, 여기 배가 따그, 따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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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식당.
중국어 잘하시고요.
지금 싫어하겠지? 근데 만지면 안 될 것 같아.
어, 야, 오는데?
어, 오네?
이거 봐.
<laughs> 진심 이태원 느낌 장난. 와, 좋아, 근데.
아니.
밥 먹을까요? 여기, 여기.
야, 꽤, 비, 꽤 비싸다.
여기도 가격대가 있다고 하긴 했었어.
음.
좋아졌어. 좋아졌어.
마실게요. 안녕.
날씨 아깝다네요.
아, 진짜 이게 좋은데. 나도 그런가?
Bless you. Good, good. 맛있게 드세요.
어,
이거 뭐였더라? 갈릭.
것 같긴 한데.
우리 어차피 egg egg 때문에.
에그 받아야 되잖아.
어디 맥주지?
알고 보니까 한국 맥주인 거 아니야?
세상에나.
왜?
알았어. 아니, 뭐라고 짠하지? 아까, 아까 뭐라, 뭐라고 하려고 했는데 아까 우리 뭐 슬로건.
아, 뭐라고 짜가지? 나 이런 사람 아니야.
아, <laughs> 나 이런 사람 아니야.
아니야.
밑에 라이브에서?
어. 진짜? 그 아저씨가?
응.
근데 이거는 passion fruit가 아니라 그냥 오렌지 맛인데? 어?
그래? 마셔볼래.
미친 passion 오렌지였어.
오렌지.
<laughs> 야, 이거 거의 그거다. 푸꾸옥 때 제이의 그 시럽 맛이 나는데 여기 아이스.
야, 여기가 실험을
이거 과자 진짜 잘 골랐다.
내가 골랐잖아.
음.
Good.
아, 진짜 맥주랑 잘 어울린다.
끝. 너 정말 잘했다. 진짜 저 큰일 난 줄 알았어요. 그 이유. 머리 진짜 젖었는데 그래서 진짜 좌절하고 있었는데 임채연이 알려줬어요. 밑으로 내리면 더 세다. 아, 아 미쳤다.
어, 왜, 왜 이렇게 더워?
Would you like coffee? Yes. No, do you have ice?
Yes, ice coffee.
Then ice 손 드세요. I, three ice, one. Thank you.
이게 연어해서.
네. 안에 연어를 넣으면 연어 베이글.
후라이랑? 아, 여기 있다.
음, 하고 싶었는데.
어, 나도 이거 블로그에서 봤는데 어딨나 이거. It's new.
오.
어때?
맞죠네?
우와.
맞죠네?
이건, 이건 뭐야?
인천 베이글 내가 가져왔어. 모든 잼을 맛보겠다는.
네. 아무것도 안 들었네.
야, 런던 베이글 왜 가냐? 사이판 베이글 가면 되는데.
사이판 베이글 와.
잘 만들었다. 그치? 김치가 없어서 아쉽다고?
그러니까 라면에 김치인데.
짠.
그러니까 밥줄에 김치.
보시면 예, 내린 장소로.
이로 오면 되죠. 응.
그리고
우와. 안녕. 출발한다. 출발하는 거 계속 찍어야지.
모자 안 날라게 조심하세요.
아, 근데 나 봤어. 아, 너네 덥길래 계속 뜨거워서 그런 줄 알았어.
모자 잘 잡고 계시네요.
무거워요. 어, 어. 원래 첫 맞아, 선크림 무기자차인가 뭐 있는 거기도 있네. 맞아. 아마 우리 여기서 도시락 사면 될 것 같아. 그치. 새를 키우는 사람이 맞아. 그거 이렇게.
야, 선글라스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어, 그냥 저 지나면 안 돼.
내 잔망 높이 찍어줘.
네. 어, 너무 귀여워.
저는 라오스에서 잘 쓰고 왔으니까 제가 가져갈게요.
어, 그래서 안 돼.
하나도 안 보여.
안 보이지?
아메리카노 네 개도 같이 하신 거 맞죠?
페이트로 다져진 조명이 있는
야, 물은 물어보래. 여기서 쓴, 써, 여기서 쓴 안내문이 아니라서 자기는 들은 게 없대.
와, 커피 되게 크네.
뭐라고?
어떤가?
이거 커피가 육 달러잖아.
커피가 여기 육 달러더라고.
그러면 진짜 약간 사이판이 솔직히 메리트가 좀 떨어지긴 한다. 너무 비싸가지고.
없어. 마트도 솔직히 다 비싸더라고.
점심. 열 시에 먹는 점심.
그래서
그 우리 그때 재밌었는데.
그래, 나오니까 끝나 있어.
그래가지고 네가 우리한테 자꾸 그거 걸었잖아.
그래.
카카오.
질척거렸잖아, 네가.
그래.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 그 비, 그
나 잘라고 누웠는데.
그니까.
승인해달라 했잖아, 메일 그 뭐냐.
어.
공유 시트.
구글 시트. 술 먹으면 다 잊어.
그때 무슨 나신가 거꾸로 입고 있지 않았어?
어, 막.
아, 맞아.
아, 맞아. 나 원래 홈에요. 그냥 거꾸로 입어지면 거꾸로 입은 대로 자.
야, 근데 걔 불편하잖아. 여기 목 찡기잖아.
뭐 이렇게
그냥 자.
그래서 우리가 그거 거꾸로 입은 거 아니야?
그거 갈아입는 게 더 귀찮아.
막 이랬더니, 어, 맞아. 근데 그냥 이렇게 잘 거야. 막 이러고. 아무
야, 진짜 우리 사이를 삐글삐글 돌고 있어.
이거 진짜 진짜 돌고 있어, 이거 봐.
아빠.
진짜 진짜.
어떡해.
좀 더 더 모여든다.
어, 야, 보이는 것 같아.
고백각, 고백각.
어? 어, 야, 근데 진짜 투명하다.
진짜 돌고 있다니까? 이렇게 한 명씩 돌면서 찍어봐봐.
어머머머머. 그래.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더 많아졌어, 더 많아졌어.
같이 놀아. <laughs> 지금 너도 도는 거야?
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지. 대박이야.
맨 무슨 건가요 지금?
열받게 하네. Cheers. O O T D.
오늘의 오오티디.
Black and white예요.
음.
블랙이 저는 블랙이고요.
전 화이트요.
예쁘다.
어, 이쁘다.
우리 특 자화자찬.
어, 이쁘다.
어?
이쁘다.
이쁘다. 저희 쇼핑 갑니다. 오늘 에이비씨랑 조텐마트 탈 거예요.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다.
I love 사이판도요.
네. I love 사이판도 탈 거예요.
태닝 키티 살 거예요.
아, 맞다. 그거 잊지 말고 사야 된다.
태니키위.
야, 근데 이게 잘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가만 있어봐.
응, 이거는 눈으로 봐야 보여.
응.
보라빛이 나, 근데.
어.
보이니?
보이긴 해?
민선 모자 귀엽네.
귀엽지? 보이니?
저거, 저거 어떻게 뿌릴까?
근데 지금
새침해, 새침해.
그 훌라 춤 추는 애가 없네? 비치 타올 너무 귀여워서 하나 샀어요. 우리 집으로. Size, stamina, confidence, enhanced pleasure, performance, boost energy, maximum strength. 저는 I love 사이판은 굳이 더 안 봐도 될 것 같아서 조텐마트로 혼자 먼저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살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우와.
Parang kutsara.
So it's your favorite?
Yeah.
Okay, thank you. Thank you.
음, 저게 저 캔에다가.
저거 카, 카레인가 봐. 먹어봐도 된대.
응. 맛있네.
응.
열심히 논 자의 최후.
움직여.
양말 이쁘다.
와.
Come here.
헤이.
어, 우리가 준비했어요.
마셔?
너네 샴페인 마실래?
어, 나 저거 너무 좋아.
샴페인 두 개 따라와 줄게.
음, 좋아요.
Cheers 할까요?
네.
Cheers.
부었니?
오, 어, 헐, 진짜.
차갑기는? 너무 심한데 이유. 괜찮을라나? 괜찮겠어요, 엄마?
야, 진짜 예쁘다.
민선이 옷이 소녀 같아서 너무
숲의 아이. 고양이. 아이고, 예뻐요.
어머나, 어머나.
아이고, 귀여워. 어, 고양이, 고양이.
어딨어, 라임 소주? 아, 있다.
라임 소주가 아, 십이 불이야, 십이 불.
라임 소주야.
만, 만 육천 원.
진짜 만 육천팔백 원이야.
생참치. 뭘?
라임 십이 불이면.
와. 어, 찍어야지, 그러면. 못 참지.
이건 못 참지?
오, are you Korean?
거짓말.
오,
무엇
와. 상큼.
진짜 상큼해.
아니, 이거 한 번 만드니까 소주 한 병 다 마시네.
그래서, 근데 또 먹지 마.
더 넣네, 쟤?
아니, 라임 맛밖에 안
아, 오민선이 라임 맛밖에 안 난대.
라임 더 주신대.
아니야, 근데 내 거 좀 적게 따랐어.
라임, 그러니까 내가 더 넣은 거야.
그랬어?
비낭해.
비낭해.
비낭해가 뭐야?
빈항해.
아, 비나.
준!
아, 다시 한 번 하면 안 돼? 제발.
그럼 비낭해 하면 준 하자.
그래.
비낭해.
비낭해.
쭉!
네 번?
야, 근데 냄새 좋다.
이렇게 먹은 지 거진 십 년.
야, 이거 봐.
오늘은 수영장을 갑니다. 저희는 조식 팸이고요.
힘들어하시고 있죠?
쟤는 죽어가요. 재밌다.
어, 친구의 힘듦이
고통은 우리의 행복.
웃기다.
<laughs>
Oh yeah, I could do that.
오씨.
다 보고 있는 건가?
진짜, 진짜 열과성을 다해서 찾아주시는데?
아, 보여서 내린 게 아니고 그냥 내려서 보여서 찾는
어,
어호호호.
거였네? 봐봐.
그 해주시는 건가 봐, 약간.
어, 원래 해주시는 건가 봐.
약간 조그만한 망고.
힘들어 찾고 그냥 망고 나무만 보고 냅다 유심히 찾고 계셔.
아니 왜 이렇게 웃겨? 아니 근데 너무 진심으로 찾으셔서 너무 웃기다. 우와, 근데 망고 너무 예뻐.
아, 진짜 귀여워. 음, 어, 그래서 나 음식 기다리면서 잠게 큰 도움 됐어.
얘들아 어디 갔니?
따란.
나 어디 있어?
여기야. 이거 입고 비치바에 갈 것입니다.
Natty Dream, Tropical Blood Moon, Blueberry, and then uh, Mermaid.
오케이, thank you.
이렇게 찍어야겠다.
짠.
야, 너무 예쁘다.
짠. 가자. 야, 너무 멋있다. 와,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영상으로 찍히는 이 청량함이 진짜 말도 못해요.
응, 맞아.
여러분들은 지금 삼 년 전 태풍의 잔해를 보고 계십니다.
근데 여기가 되게 정비를 잘 안 한다.
그러니까.
저희 이제 가요. 슬퍼요. 이제 점심 먹고 마사지 받고 그리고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
아, 끝났네.
좀 아쉽네요.
너무 짧아.
너무 짧아.
짧아.
아, 이럴수록 마지막 날이 좀 아쉬워. 나 최후의 만찬.
응.
Thank you.
그주 똠양.
어? 향이 괜찮은데?
응, 괜찮아?
어. 똠양꿍입니다.
어, 맛있는 냄새 난다. 똠양 맛이. 어, 이제 모닝글로리만 나오려나?
이거 점보고 저거 레귤러인데도 엄청 많다, 둘 다.
그러네. 이거 전보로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 됐다. 네네. 모여봐요.